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 네, 그럼 지금부터 설정 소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플레이스테이션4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5 설정 영상입니다. 저는 플레이스테이션 5를 하고 있고요. 영어로 돼 있는데 설정이 동일하니까 언어 상관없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컨트롤러입니다. 컨트롤러에서 컨트롤러 바이브레이션 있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off로 합니다. 뭐 진동 때문에 aim이 방해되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off로 하시고요. 그 다음 aiming의 설정인데 이거는 7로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기 아무것도 안 바뀐 상태에서 같이 바꿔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요. 여기는 7로 high 7, 7, 7로 바꾸고요. 그 다음 여기는 1로 둡니다. aim 감도는 6이나 7을 추천하고 싶고요. 이거 조금 낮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5까지 추천하겠습니다. 너무 이 aim 감도가 너무 높은 것도 낮은 것도 추천하지 않습니다. 7로 하시면 무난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aim축이 있네요. aim축 클릭하면 그냥 standard로 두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게임 플레이 설정입니다. 게임 플레이 설정에서는 뭐 여러 가지 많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있는데 8개에서 바꿀 거는 하나, 둘, 셋, 네 번째 겁니다. 네 번째 거 하나만 바꾸시고 다른 거는 그대로 두시면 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automatic sprint 해가지고 이게 off로 돼 있어요. 뭐 콜 오브 듀티 대회 나가시는 분들은 off로 두고 써야 되지만 경기 규칙상 뭐 경기 안 나가고 혼자 즐기신다 하시면은 이게 굉장히 강합니다. 이게 이 게임에서 설정을 하시면 굉장히 강합니다. 이걸 꼭 세 번째 거 automatic tactical sprint 이걸로 꼭 바꾸셔야 한다. 이거 하나만 바꾸셔도 이 영상을 보시는데 아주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거 꼭 바꾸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요약하면은 컨트롤러에서 바꿀 거는 컨트롤러 vibration은 off로 한다. 그리고 여기서 aiming에서 여기는 7, 7로 추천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건 안 건드렸죠? 그 다음에 여기서 게임 플레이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거 이거는 이 세 번째 거 automatic tactical sprint로 바꾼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다른 거는 안 바꿔도 되고요. 그 다음은 advance입니다. Advance 보니까 프로 선수들이나 영상들, 해외 영상들 참고해서 여러 사람들 거 봤는데 이거는 뭐 안 건듭니다. 그냥 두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뭐 요거는 건들 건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는 건들지 않고 쓴다. 그 다음은 그래픽입니다. 그래픽에서 여기서 보면 이게 중요합니다. World motion하고 weapon motion 이거 있는데 이거는 다 끕니다. 뭐 무조건 끄셔야 돼요. 옆에 그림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이게 on으로 하면은 굉장히 선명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움직일 때 상당히 차이가 나죠. FPS 게임이니까 이거는 끄시고 끄시고 하는 게 aiming에 굉장히 유리하다. 적을 확인하는 게 더 유리하다. 그래서 이거는 끕니다. 두 개 다.
아무튼 중요한 건 게임에서 이기는 거니까 이기는 것밖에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은 이거 world motion, weapon motion 꼭 off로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거 있잖아요. 뭐 필름 이거 있는데 이거 세 번째는 의미 없습니다. 이건 무조건 0으로 하십니다. 0으로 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이 0으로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거 있죠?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거 이것도 off로 합니다. Off로 합니다. 무조건. 근데 뭐 에이밍 하는 데는 별로 괜찮고, 뭐 영상을 즐기시는 거에, 게임의 영상을 즐기시는 거에 굉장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키시면 됩니다. 근데 뭐 보통 FPS 게임이니까 이거는 그냥 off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겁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거. F로 시작하는 거. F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거 있는 거, 이건 무조건 무조건 이거 엄청 강조합니다. 이거는 ON으로 합니다. ON으로 합시다. ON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있는 이 수치 있죠. 이 수치는 80에서 100으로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80에서 100이에요. 저는 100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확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넣으시면은, 이걸 100으로 하시면은 확실하게 화질이 높아집니다. 게임에 무리가 가지 않게 하면서 화질이 좋게 한다. 그러니까 이거를 100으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은 시야각이죠. 시야각. 시야각. 그림 옆에 보시면은 시야각인데 이거는 100으로 설정하겠습니다. 100이 좋습니다. 뭐 더 넓게 보시고 싶으신 분은 120 하면 되는데 보통 선수분들은 100으로 하시더라고. 100으로 하겠습니다. 보통 이 게임 하시는 거 보면은 선수들 90에서 105 사이인데 저는 100으로 하겠다. 뭐 여러분들 100으로 두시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좁다 하시면 105 하시면 되고, 너무 120 올려버리면은 멀리 있는 적이 되게 작게 보이잖아요. 조금 불리한 점이 있으니까 105까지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view에서 이거 설정 100으로 하셨고 다른 거는 건들 필요가 없습니다. 이 부분은 뭐 개인 취향에 따라서 바꾸시면 되는데 저는 안 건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건드시는 분 거의 없더라고. 그럼 패스. 그 다음은 오디오 설정입니다. 보시면 맨 위에 오디오 믹스라고 돼 있는데 이 부분 굉장히 강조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뭐 이제 헤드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헤드폰 아니면 헤드폰 베이스 부스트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하시는데 이게 보면은 발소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적의 위치를 판단하는데 발소리가 중요한데 이게 바닥의 재질에 따라서 많이 소리가 다르잖아요. 근데 굉장히 낮은 음성 같은 경우에는 헤드폰으로 하면 잘 안 들리거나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헤드폰 베이스 부스트 이걸로 하더라고. 이걸로 하면은 낮은 음성에도 더 적이 어디 있는지 발소리를 듣기 쉽다, 위치를 파악하기 쉽다.
그래서 이 세 번째 거를 추천합니다. 이건 굉장히 강조를 하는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참고해서 세 번째 거로, 헤드폰 쓰시는 분들은 두 번째 거 아니고 세 번째 거로 한번 해보시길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음성 있잖아요. 여기서 music volume 두 번째 거, music volume은 약간 이제 FPS 게임 집중하는데 좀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방송을 하다 보니까 뭐 이거는 0으로 합니다. 오로지 이번 설정은 적을 발견하고 이기는 것밖에 생각 안 하는 영상이니까 뭐 music volume 듣고 싶으신 분은 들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0으로 설정을 합니다. 뭐 여러분들 설정 이거는 본인이 선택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이거 세 번째 거를 바꾸신다. 헤드폰 쓰시는 분들은. 다른 것들은 뭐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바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안 바꿉니다. 요거 첫 번째 거랑 요 세 번째 거만 바꾸고 그대로 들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입니다. 여기 설정에서는 뭐 위에는 별로 상관없습니다. 안 건드셔도 되고, subtitle 안 건드려도 되고, 중요한 건 HUD입니다. 이거는 여기서 minimap 있죠. 이거 minimap 여기서는 무조건 무조건 square로 하신다. 라운드 하시면 안 돼요. Square로 하신다. Square로 합니다. Square 돼 있으니까 이거 건들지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동그란 거보다 네모난 것이 더 넓어요. 21.5%가 더 넓게 표현이 됩니다. 넓게 파악이 되니까 이건 무조건 무조건 뭐 작게 볼 필요 없잖아요. 작은 부분, 적은 space 볼 필요 없고 21.5%나 높으니까 이거는 꼭 square로 네모로 하신다 포인트입니다. 그럼 뭐 뒤에는 다 안 건들고 그냥 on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걸 off로 할 의미는 별로 없습니다. 그냥 on으로 하시고 안 건드시면 돼요. 건든 거는 맨 위에 있는 거 HUD에서 square 이걸로 하신다. 뭐 이것도 그대로죠. 데폴트니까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만 집어가지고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설정 영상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시고, 중요한 게 몇 가지 있었어요. 그 부분들은 꼭 좀 바꾸셔서 여러분들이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도록 이 설정 중요하니까 뭐 간단했지만 이렇게 설정을 바꾸셔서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승리하시는데 더 좋게 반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 영상 감사해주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어. COD, Call of Duty. 여러분들 안 하신 분들 한번 해보시고요. 여러분들 즐겁게 하실 분들은, 같이 하실 분들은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바이바이. Thank you.